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오늘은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공 제가 쓴 신간 제롬 글렌 박사하고 공동저자입니다. 공저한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공에 나온 신기술, 아주 놀라운 기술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축산농가의 소멸이다 라고 토니 세바 교수가 보고서를, 논문을 지금 내놨고요. 뿐만 아니라 배양육 해서 세포 배양육 뭐 수많은 회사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뭐 멤피스 미트 뭐가 한, 한두 개가 아니라 비욘드 미트니 비욘드 푸드니 뭐 리디파인 뭐, 뭐 등등 해서요. <laughs> 리디파인 미트니 노바 미트니 막 수많은 스타트업이 나와가지고 이미 어, 배양육, 세포 배양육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서브웨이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타코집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물론 햄버거 집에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이제 자율자동차가 나오면 또 천지개벽이 일어난다. 스물여덟 가지의 변화가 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율자동차는 이미 너무 많이 제가 이야기를 해서 다 알아요. 자율자동차는 뭐 우버가 제일 앞장섰다라고 할 수도 있고요. 어, 이천십육 년에 에어택시 기획을 이미 발표를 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천이십 년까지 에어택시 내놓겠다. 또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내놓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어택시는 공중을 날아다니는 드론이에요. 사람을 실어, 실어다 날라요. 근데 지금 현재 모든 자동차가 일 인, 일 인, 그죠? 어, 혼자 타고 다니는 자동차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서 우버 에어 또는 에어택시도 어, 지금 현재는 이 인승, 삼 인승, 사 인승까지 막 나와 있어요. 제일 크게 나온 게 릴리움이라고 육 인승까지 나와 있거든요. 우버 에어도 처음에는 그죠, 이 인승으로 시작하지만은 조금 사람을 늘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 지금 그래도 가장 오랫동안 자율차를 연구한 곳은 구글입니다. 구글. 어, 구글, 그죠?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엠에스 뭐 다 뛰어들었어요. 지금 자동차 산업에. 테슬라, 그죠? 우버, 그 다음에 웨이모 뭐 이런 것들이 크다. 어, 그 다음에 뭐 제 지엠, 포드, 폭스바겐 이런 데도 다 뛰어들었고, 우리나라 현대도 에어택시를 내놓겠다까지 발표를 했어요. 저, 지금 현재 가장 앞서가는 게 웨이모다, 구글이다, 그 다음에 우버다, 그 다음에 테슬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포드, 지엠은 좀 뒤처졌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유럽의 도시들이 자동차 소유를 금지시켜요. 자동차 생산도 금지시켜요. 이미 마드리드 같은 데도 어, 그 지금 어, 이산화탄소 매연을 뿜는 이런 어, 차들은 도심에 못 나오게 했어요. 도심에 어, 존, 어, 이런 존에 도심에 이천이십 년까지 못 나게 했고요. 그 다음에 덴마크 마찬가지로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은 전부 하이브리드 카로 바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파리 no cars에서 파리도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내로 어, 내연기관 자동차가 못 들어온다 뭐 이렇게 얘기했고요. 에센즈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디젤카를 완전히 밴 시키겠다. 어? 생산을 못하게 하겠다. 뭐 오 년 남았죠. 오슬로도 이천삼십 년까지 카본 뉴트럴 해가지고 뭐 이천삼십 년에는 어, 석탄 화석연료 쓰는 자동차는 생산을 못하게 하겠다. 함부르크도 마찬가지고 사십 퍼센트 그죠. 브뤼셀도 마찬가지고 이천삼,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은요 이천삼십 년까지 현대자동차 같은 어, 내연기관 자동차, 지금 현재 석유 쓰고 있거나 가스 쓰고 있거나 그죠. 이렇게 우리 흔히 지금 타고 있는 우리의 현존 자동차들을 음, 못 들어오게 하거나 생산을 못하게 하거나 사지를 못하게 해요. 그래서 운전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자율차의 시대가 온다라고 봐요. 그리고 전기차죠. 전기, 자율차는 전기차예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은 자율차에다가 에어택시까지 올 겁니다. 여기 보면은 앞으로 대중, 어, 대중, 어, 교통으로 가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라고 봐요. 차가 그죠? 도로를 꽉 덮었어요. 일 인 혼자 타고 다니는 차가 꽉 덮었어요. 백칠십칠 개의 자동차가 그죠? 사람이 앉는다면 이렇게 변하고, 이거를 바이크로 자전거로 간다면, 버스로 간다면 세 대만 필요하고요. 만약에 기차로 간다면 기차 양 한 차량 한 대가 필요한 거죠. 이렇게 해서 대중으로 간다든가 아니면 땅 위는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에어택시 날아서 가거나 이렇게 갈 겁니다. 애플도 지금요 이미 어, invest 했어요. 어디에다가 투자를 했냐면은 디디 추싱하고 어, 디디 추싱이 우버예요. 어, 중국의 우버, 우버에 투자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자율차들이 나오면 최대의 천지개벽 현상이 일어나는데 일 번 자동차 소유의 종말이 일어납니다. 자율차는요, 미스터 김 태워주고 미스터 리 태워주고 하루 종일 스물네 시간 실, 심, 실, 실시간 없이 계속해서 태워주고 내려주고 태워주고 내려주고 태워주고 내려주고, 이게 자율차예요. 그런데 자율차는 굉장히 싸져요. 왜 그런가 하면 지금 현재 우버는 우버를 모는 운전수가 팔십 퍼센트 가져가고 우버 회사에 이십 퍼센트 집어넣어요. 다른 데도 비슷비슷해요. 리프트도. 그런데 운전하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자율차. 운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십 퍼센트 싸지죠. 그래서 택시나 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자율차 택시는 무진장 싸다. 이렇게 싼 것을 왜 자동차를 사서 어, 우리가 어, 보험을 넣고 그 다음에 차고에 넣어야 되죠. 주차장이 필요하고 거기에다가 엔진을 갈아요. 세, 세차해야 돼요. 그 다음에 사고 나면요 엄청나게 골치 아파요. 어, 그 다음에 뭐 주차해서 딱지 떼어요. 자, 사람들이 자동차 소유의 종말 시대가 왔다라고 합니다. 자동차 안 사요. 그냥 누르면은 우버요, 블라블라카요, 바이더웨이, 사이드카, 뭐 온갖 것들이 와요. 그죠? 우버 리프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너무 많은 것들이 매일처럼 나와요. 자동차 제조업체는 자동차를 아무도 안 사기 때문에 우선 공장 가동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을 렌탈, 렌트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삼십 대 자동차를 사다가 한 대만 삽니다. 이제 서른 대 팔리다가 한 대만 팔려요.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이, 어, 기존 자동차 산업이 사망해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사망입니다. 그 다음 자동차 디자인은 또, 어, 뭐 다양하지를 않고 좀 달라질 수도 있, 같, 같아져요. 대부분. 어, 그 다음에 유아석, 아이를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운전수도 없기 때문에 아이를 이동시킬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걱정이 많아요. 미래는 애완동물용 자율차, 장애인용 자율차, 뭐 고령인구용 자동차. 이 자율차가 나와서, 자율자동차가 나와서 가장 혜택을 받는 게 고령인구고, 고령인구들도 이제 움직여요. 그죠? 이동성 강화가 일어나서 움직여요. 이거 누가 손자가 데리고 다닐 수가 없어요. 이건 필연적으로 자율차가 나와야만 되는 이유예요. 그리고 어, 정치인들에게도 자율차가 디자인을 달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정치인들은 막 서서 연설해야 되니까. 어, 배터리 교환이 불필요한 이런 자동차가 나올 것이다. 자율차가 이미 배터리 아까 봤죠. 뭐 액체 배터리도 나오고 뭐 다양한 것들, 그죠? 수많은 이런 배터리들이 나와서 한 번 충전하여 수십 년을 쓰고 있는 이런, 어, 이에스에스 저장고들이 나오기 때문에 배터리 교환이 필요 없어요. 충돌 제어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자동차 사망 없어져요. 미국에서는 자동차 수리 비용만 오백억이, 오백조 원이 들어가는데 자동차 사고 나면요, 가로수 다시 만들어야죠. 도로 다시 해야죠. 어, 뭐 신호등 다시 해야죠. 온갖 거 다. 그 다음에 사람 고쳐야죠. 병원에 실어 날라야죠. 온갖 거 다 합해서 오백조 원인데 오백조 원이 불필요해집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이렇게 많이 없어지면은 자동차, 그죠? 수리공장, 자동차 주유소도 소멸하고요. 자동차 타이어 브레이크 공장이니 뭐 카워시니 뭐 이런 <laughs> 수많은 지구촌의 소매상, 그죠? 소매상의 십 퍼센트가 자동차 관련 소매상인데 이것들이 다 없어질 수 있어요. 자율차, 무인, 어, 차, 새로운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백화점 매장 소멸해요. 사람들이 백화점에 안 가요. 자율차가 돌아다녀요, 오히려. 어, 왔어요, 왔어요, 뭐 발로 왔어요 하고 무인차니까 계속 돌아다녀요. 이게 우리 뭐 지금 현재는 배추 사요, 사과 사요, 감자 사요 하지만 이제는 그죠? 옷 사요, 책 사요, 그죠? 컴퓨터 사요 하면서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이 자율차가 가게가 된다. 그러니까 매장 절대로 백화점 안 됩니다. 자율차 팔십 퍼센트가 일 인차니까 그죠? 이제 자율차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 다음 세금이 그죠? 주로 딱지를 쓴다든가 자율차, 자동차 등록세로 많이 나가는데 이 자율차 관련 세금이 없어져요. 그렇게 되면은, 어, 구청, 시 직원의 오십 퍼센트가 감소할 수 있어요. 어, 세금, 국민연금도 그죠? 세금이 없어져서 사라질 수가 있어요. 일단 이천삼십 년에 피크가 온다라고 봐요. 석유 피크. 그러면서 지금 이미 석유산업이 사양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석유 뭐 무슨 무슨 단지, 화학단지 다시 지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사양산업입니다. 석유산업은 사양산업입니다. 자, 또 땅값이 평준화가 돼요. 이게 참 사람들이 생각 안 했던 건데 어떤 거냐 하면, 자율차는 사람이 운전하면서는 밖을 내다봐야 돼요. 도로를 봐야 돼요. 아, 신호등을 보고 가요. 자꾸 도로를 보면서 가게를 봐요. 그리고 도로를 보면서 아, 여기 명동, 어, 여기 사람들이 복작복작하구나. 여기다가 가게 내면 비싸겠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보면서 가게나 또는 위치나 아니면 사무실을 봐요. 그러나 무인차가 되면 사람은 문을 닫고요. 가만히 앉아 있어요. 안에서 게임을 하거나, 어, 일을 하거나 딴짓을 해요. 밖을 안 봐요. 그래서 여기가 비싼 땅인지 여기를 잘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웅성웅성 모이는구나. 아, 여기에다 사무실 차리니까 너무 근사해, 멋져 보여, 있어 보여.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데나, 그죠? 사무실을 차릴 수 있고 아무데나 가게를 차려요. 그리고 뭐만 잘하면 되느냐? 검색을 보고, 그죠? 이, 어, 자율차에 있는 검색 기능, 뭐 내가 이제 맛집 해가지고 떡볶이집 누르면은 가장 맛있는 가장 가까운 떡볶이집 얘가 찾아가니까 내가 이 땅 비싼 곳에 떡볶이집을 <laughs> 만들 필요가 없어져요. 앞으로 땅이 값싸진, 값싼 땅과, 어, 명동의 그죠? 금싸라기 땅과 값이 비슷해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엘에이 땅 십사 퍼센트가 주유소인데 한국의 칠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서울시의 땅이 주유소인데 이 주유소를 누가 차지하느냐가 현대, 뭐 지금 현재 삼성, 그죠? 뭐 에스케이를 제치고 일 위 하는 기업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옛날에는 말을 누구나 다 소유하다가 많은 사람들이 말을 타고 다니면서 말 마주간 뭐 이렇게 있었죠. 그러다가 말은 지금 이제 정유라만 타요. 누가 타요? 선수가 타거나 <laughs> 취미로 타요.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누구나 다 타고 있다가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취미로, 취미로 즐기는 사람만 자동차를 소유를 해요. 그래서 자동차 값은 굉장히 비싸지고요. 왜? 핸드메이드를 하거나 아니면은 공장이 없어지니까 따로따로, 그죠? 만드는 그런, 어, 어셈블리가 라인이 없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율차로 현존 자동차 일자리가 이십오 퍼센트가 소멸돼요. 그것도 십 년, 이십 년 내에 자율차 관련 또 일자리는 또 새로 창출이 돼요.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할 건 없지만 현존 자동차 사업을 하고 있거나 뭐 자동차 수리 공장, 공장을 하고 있거나 자동차 부품 공장이 가장 먼저 없어져요. 자동차 부품 공장. 어, 그런 공장에, 어, 다양한 부품들이 제일 먼저 없어져요. 거기 엔진 같은 게 없어질 수 있겠죠. 전기차가 나오면. 보험, 자동차 보험 산업이 당연하게 소멸하죠. 왜? 사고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택시, 트럭 운전수들이 소멸하는데 가장 먼저 없어지는 게 트럭 운전수예요. 미국에서는 어, 네바다주는 여기서 시작해서 저 끝까지 일직선이에요. 물건을 또는 트럭에 짐을 싣고 여기서 출발해서 저 끝까지 일직선이니까 도로가 <laughs> 어, 사람보다 이렇게 지금 트럭, 뭐 테슬라의 트럭이 나왔죠. 얘들이 이 물건을 이동하는데 이미 자율차가 나왔어요. 우리 오라이 하던 어, 버스 차장 아가씨가 순식간에 사라지듯이 전화수 해서 전화 교환수 이거 꽂고 그죠? 안녕하세요 어디 뭐 이렇게 전화 교환해주던 교환수가 순식간에 사라지듯이 택시 트럭 운전수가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예측하고 있어요. 자동차 면허증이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이 아이들이 자동차 면허를 안 따요. 지금 현재 그 옛날에 구십 퍼센트 자동차 면허증을 따던 아이들이 조금은 이십사 퍼센트만 딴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이십사 퍼센트. 놀라울 정도로 왜? 자동차 소유의 종말이 오고 있어요. 정부의 자동차 부서, 그러니까 건설교통부가요, 확 줄어들어서 없어집니다. 건설도 끝났고요. 교통에 지금 자율차가 나오면 이거는 지금 뭐 그 과학기술부라든가 뭐 아이티 부서가 가져가지 건설교통부가 뭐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교통위반 딱지가 소멸할 것이다. 자, 교통위반 딱지는 경찰이 주는데 교통위반 딱지를 할 필요도 없고요. 교, 교, 교통경찰이 있거나 교통 컨트롤을 하거나 교통조절을 할 필요가 없어요. 신호등도 필요 없어요. 왜? 이 자율차들은 지네들이 알아가지고 돌아다녀요. 그죠? 저 인공위성에서 쏘는 그, 어, 맵을 보고 앞에 장애물이 있거나 앞에 신호등이 있거나 앞에 사람이 있거나 지가 스스로 알아요. 경찰이 필요 없어서 경찰서나 경찰이 급감합니다. 가령 어떤, 어, 나라에, 미국에서는 그죠, 경찰의 팔십 퍼센트가 교통경찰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되는지 모르지만은 아무튼 이런 경, 교통경찰들이 사라지고 경찰서도 아주 감축이 돼요. 그 다음에 술이나 마리화나는 차 안에 들어가지고 차 안이 집이니까 거기 안에서 뭐, 뭐, 뭐 할 수 있으니까 또 증가할 수도 있겠다. 이십칠 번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를 하자면 테크 기업이, 우리나라는 이걸 아이티 기업이라 그래요. 테크 기업이 뭐냐면 테크 기업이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그죠? 엠에스 뭐 이런 것을 테크 기업이라 그래요. 테크 기업들이 자동차 산업을 정복한다. 삼켜요. 왜 그러냐 하면 카네기가, 어, 미국에서 동서양으로 철로를 깔았어요. 철강의 왕. 철로를 다 깔고 난 뒤에 할 일이 없으니까 노조한테 우리 그러면 다른 신산업을 해야 되겠다. 노조가 지금 배부르고 등 따시고 배부른데 왜 다른 걸 해요? 반대를 해서 결국은, 어, 카네기 홀만 남기고 사라졌어요. 마찬가지로 지엠 포드, 뭐 우버, 어, 저 지엠 포드하고 뭐죠, 뭐 여러 군데에서 노력을 하겠지만은 현대도 노력하겠지만 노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나 자, 생각해 보세요. 애플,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에는 반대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왜? 자동차 부서가 없어요. 자동차 부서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부서를 만들면서 뭐 온갖 기술들을 다 가지고 와서 새로 시작할 수 있어요. 금방 시작해요. 오늘 씨이오가 결정하면 내일 시작해요. 그런데 현대라든가 지엠, 포드 전부 다 하나 시작하면은 노조의 승인을 받으려면 십 년 걸려요. 오십 년 걸려요. 안 돼요. 두 번째, 새로운 사람을 데리고 와요. 구글, 애플, 아마존은 아무나 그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를 스카우트 해가지고 내가 키워요. 그 사람이 막 결정을 하고 빨리빨리 진행하는데 현대, 지엠, 포드, 모타 외국에서 세-, 저, 중요한 사람 가져와서 뭐 이걸 연구를 한다 그러면 온갖 짓으로 방해를 해요. 이 사람이 뭘 잘못했다, 뭘 했다 쫓아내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을 못 살게 굴어서 밖으로 쫓아낸대요. 그게 반드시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왜? 내 일자리를 자꾸 뺏어가려고 하니까 겁이 나는 거죠. 그래서 막아요. 새로운 것을 막아요.
결국은 tech 기업들이 여기 보세요. Tech companies, 우리나라는 아이티 company라고 그래요. Tech companies will study every little detail inside each car 해가지고 어, 결국은 tech 산업들이 어, companies like Google, Facebook이 데이터를 accumulate 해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지피에스 칩 이런 걸 가지고, 그죠? 어, 자동차에 대한 엄청난 정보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real time으로 어디에 많이 몰려 있는지 그쪽으로, 여기서 지금 어, 뮤지컬이 끝났어. 아홉 시 사십 분. 택시를 그쪽으로 다 보내요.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아, 여기에 설날이야. 한국 식당이 복작복작해. 그 앞으로 차들을 다 보내요. 중국에 뭐 쌍십절날이야. 거기에 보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얘들이 지금 tech 기업들이 자동차 산업을 정복할 것이다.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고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처럼 어, 자율차가 도래하면 스물여덟 가지의 다양한 어, 천지개벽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제가 지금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공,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공에 보시면 더 상세하게, 에, 더, 어, 뭐 말로 하는 것보다 그죠, 정리가 된 채로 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신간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공 많이 읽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영숙 유엔미래포럼이었습니다.